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어. 이 마을을 사라지게 둘 수는 없으니까. 지금은 의지할 어른도 있으니까. 선생님, 이리 와. 나랑 같이 탈까? <laughs> 농담이야. 아무리 그래도 그건 무리지. 저기, 듣고 있어? 지금 엄청 진지한 분위기라고. 정말이지? 어? 고생 많았다고? 내가 노력하는 걸 알고 있다니. 무슨... 뭐, 무슨 소리야! 갑자기 위로하지 마! 이, 이건 눈에 먼지가 들어간 것 뿐이니까. 그래도 선생님이 아니었으면 나는 훨씬 더 전에 포기했을지도 몰라. 뭐, 뭐야! 왜 그렇게 빤히! 밀어주겠다고? 게, 괜찮아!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. 아, 아무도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, 이렇게 선생님과 단둘이 데이트하고 있는 걸 들켜버리면... 저기, 듣고 있어? 지금 엄청 진지한 분위기라고. 정말이지? 어? 고생 많았다고? 내가 노력하는 걸 알고 있다니. 무슨... 뭐, 무슨 소리야! 갑자기 위로하지 마! 이, 이건 눈에 먼지가 들어간 것 뿐이니까. 저기, 듣고 있어? 지금 엄청 진지한 분위기라고. 정말이지?
응? 생일. 고, 고마워. 기억해 주었구나. <laughs> 지금 대기 중이야. 볼 일이라도 있어? 당신 말이야. 한가한 것도 좋지만 할 일이 쌓여있지 않아? 내가 이렇게 옆에 있는데 관심을 좀 가져달라고. 너무 무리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? 필요하다면 나를 활용해도 괜찮아. 당신 말이야. 한가한 것도 좋지만 할 일이 쌓여있지 않아? 내가 있을 때만큼은 착실하게 일해. 나도 도울 테니까. 미, 미안, 선생님. 보다시피 꼼짝도 못하겠어. 응? 그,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? 그보다 그거 칭찬하는 거야? 아, 그러고 보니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. 응? 그냥 여기서 같이 쉬면 된다고? 아르바이트로 그동안 열심히 힘낸 만큼 지금만큼은 느긋하게 쉬었으면 해? <laughs> 뭐야 그게. 정말 선생님은 언제나 그렇게. 그래. 응. 그러면 오늘만큼은 함께 느긋하게 쉬자. 선생님? 미, 미안, 선생님. 보다시피 꼼짝도 못하겠어. 생일인데 바라는 거 없냐고? 음...
오늘은 그게 일단 이렇게 같이 있을 수 있다면 음, 내가 무녀고 선생님을 돕는 역할이니까 그럼 선생님은 신주가 되는 건가? 자, 멍하니 늘어져 있지 말고 선생님. 일해야지, 일. 선생님! 땡땡이는 안 된다니까? 자, 의욕아 생겨나라, 생겨나라. 어때? 효과 있을 것 같아? <laughs> 자, 힘내자, 선생님. 무녀복 잘 어울린다고? 어, 아, 뭐, 그렇지! 치, 칭찬받아버렸다. 자, 멍하니 늘어져 있지 말고 선생님. 일해야지, 일. 아, 선생님. 자, 얼른 일하자고. 모처럼 도와주려고 기다리고 있었으니까. 이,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? 슬슬 내려가자. 이제 그만하고 싶다든가 그런 건 아니지만. 자, 잠깐! 선생님, 뭐 하는 거야? 흔들리잖아! 이 보트 뒤집히기 쉽다고 하지 마! 아니, 재미있을 것 같아서라니. 선생님, 사람 가지고 놀지 마. 하, 아니다. 선생님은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. 이럴 거라고 예상했어야 했는데.
뭐, 괜찮아. 나도 생각난 게 있어서. 자, 선생님, 교대야. 이번에는 선생님 차례라고. 아니, 재미있을 것 같아서라니. 선생님, 사람 가지고 놀지 마. 내 생일? 그렇네. 그럼 오늘 하루 계속 같이? 뭐하고 놀지? 역시 바다는 시원하네. 모두 함께 놀러와서 너무 즐거워. 전력을 다해서 놀면 후회도 없지. 아, 피곤하다. 아, 안 돼! 휴식하는 시간도 아까워! 선생님, 그, 이 수영복 어떻게 생각해? 아, 피곤하다. 아, 안 돼! 휴식하는 시간도 아까워! 어서 오세요, 선생님. 여기는 시원하네.